하지만 만약 대중교통 이용이 잦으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좀 말리고 싶다라는 거, 이건 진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티티씨입니다. 제 채널 첫 영상이 이 소니의 무선 헤드폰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마크 파이브에 대한 영상이었는데요. 그 영상을 제작한 뒤로 저도 개인적으로 다양한 헤드폰에 조금 더 관심이 많이 갔습니다. 최근에 지인분께서도 이 브릿지의 무선 헤드폰을 구매하면서 사용을 좀 해보셨는데 생각보다 브릿지 헤드폰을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데 그에 비해 뭐 사용기나 영상들이 다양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지인 찬스로 잠시 제품을 대여받아서 써본 후기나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품은요, 브릿지의 비티 사천 에이엔씨입니다. 네, 일단 브릿지 하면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최근에는 뭐 피씨방, 집에 피씨 가성비 스피커 이런 걸로 찾으면 브릿지 스피커를 많이 선택하기도 하시죠. 사실 저도 옛날에는 브릿지의 스피커바나 이 모니터용 스피커 등 좀 그런 건 많이 알고 있었는데 헤드폰이야 최근에 워낙 쟁쟁한 브랜드들이 많아서 큰 관심은 없었습니다. 네, 그런데 브릿지도 지금 시리즈에 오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블루투스 헤드폰들을 좀 많이 출시를 했더라고요. 우선 브릿지의 비티 사천 에이엔씨를 찾으시는 첫 이유는 아마 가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월 초 쿠팡 기준 에어팟 맥스의 가격은 칠십만 원, 소니의 마크 파이브는 사십육만 원, 보스의 큐씨 사십오는 삼십칠만 원 정도입니다. 아무래도 트렌드인 헤드폰을 소유하고는 싶으면서도 헤드폰에 굳이 몇십만 원? 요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텐데요. 그런 타겟층을 겨냥했는지 가격대는 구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가장 먼저 박스 포장입니다. 상단 부분에는요, 요렇게 정품 스티커, 양측면 하단에는 봉인실이 붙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박스 느낌은 과거에 좀 그래픽카드 포장 박스 같이 얇은 느낌을 좀 가지고 있고요. 조금 아쉬운 것은 이 외형 포장 디자인에서는 내가 선택한 색상을 만날 수가 없고 후면부에 색상 표기에 볼펜으로 체크 표시되어 있는 것으로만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색상표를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뭐 아이보리뿐만이 아니라 화이트와 블랙도 있기 때문에 나름 또 취향껏 색깔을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박스 구성을 한번 열어서 볼게요. 이 박스 구성에서는 본품, 그리고 충전이 가능한 C타입 케이블, 어, 설명서가 좀 비닐팩 같은 거에 들어가 있는데 뭐 별도의 케이스는 없습니다. 물론 뭐 구만 원짜리 뭘 바라냐겠지만 플라스틱 틀만 주는 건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쪽 ear hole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는 관절형으로 이쪽으로만 돌아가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은 거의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조작부는 여러분들이 착용을 했을 때 오른쪽에 대부분 위치해 있으면서요, 페어링과 noise canceling 조절 버튼, 그리고 볼륨 및 전원 관련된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자세한 기능들은 좀 뒤쪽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ear cup 부분의 재질을 좀 만져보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쫀쫀하다라는 느낌을 받는데요. 이렇게 눌렀다가 손을 떼보면 어느 정도 모양대로 있다가 점점 펴지는 일종의 약간 메모리 폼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압력에 따라서 모양이 변하는 우리 흔한 귀마개 같은 earplug 같은 재질이어서 그런지 더 귀 모양에 밀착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동일한 컬러의 머리 쪽에도 이렇게 받치는 쿠션이 위치해 있는데 이거는 뭔가 폼 자체가 밀도가 낮아서 그런지 누르는 대로 들어가거나 모양을 유지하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머리를 모두 누르는 것보다 이 무게를 분산하려고 이렇게 좀 설계하지 않았나 싶네요. 유닛 곳곳에는 아주 작은 크기의 십자 나사가 보여서 내부에는 그렇게 깔끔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이런 곳도 위치해 있고요. 동일하게 반대쪽에도 위치해 있습니다. 양쪽 유닛의 안쪽에는 왼쪽 오른쪽 표기가 되어 있고요. 또 양쪽 외관은 브릿즈 로고와 함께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단자도 역시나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대략적인 외형은 그 보스의 큐씨 사십오, 좀 보스 시리즈와 대략 비슷하게 생겼네요. 근데 다음은 착용감입니다. 제가 사실 다른 분보다 상대적으로 귀가 좀 작은 모양이 있어요. 그래도 이 제품은 내가 딱 썼을 때 이어컵이 좀 작다라고 느껴져서 그런지 귀 전체를 감싸는 느낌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컸습니다. 이게 어쩌면 조금 더 밀폐감으로 유지가 되면서 노이즈 cancelling이나 좀 영상 몰입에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 귀에 대한 압박과 쉽게 땀이 차는 구조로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이 쿠션이 머리를 누르는 감은 헤어 쿠션 자체가 넓게 퍼져서 부드럽게 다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무게가 뭐 무겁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이 브릿즈의 비티 사천은요, 길이 조절까지 굉장히 간편합니다. 그런데 약간 이런 달그락 소리가 나서 깔끔한 마감이라고 느껴지지는 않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게 장점으로도 느껴졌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저는 이 소니의 마크 파이브를 쓰면서 지하철이나 버스 등에 못 뛸까봐 굉장히 뛰어다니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 마크 파이브는 내가 정해놓은 위치에서 뛰게 되면 이게 흘러내리거나 길이가 점점 늘어나는 늘어나는 불편함이 있어서 이게 뛰게 될 때면 에라 모르겠다고 아예 벗고 뛰게 돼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이 브릿지 자체는 아무리 뛰어도 길이 자체가 변하거나 벗겨지거나 하지 않을 정도로 짱짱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조작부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전원 버튼 그리고 볼륨 조절에 대해 up down이 그룹화되어 있습니다. 묶여 있고요. 볼륨 조절부를 꾹 이렇게 긴 시간 누르면 다음 곡이나 이전 곡 재생이 가능하고 페어링이 가능한 블루투스 버튼을 통해 기기들과도 페어링을 하면서 뭐 짧은 클릭을 하게 되면 noise reduction on 모드, 또 눌러주시면 noise reduction 모드 off, 그리고 주변 음이 허용이 되는 ambient sound 모드까지 이렇게 세 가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제품은 어플 연동도 됩니다. 물론 기능 자체가 많지는 않지만 noise cancelling에 대한 모드를 전환한다라거나 주변음 소리 듣기 정도를 어느 정도로 할지에 대한 레벨 컨트롤, 그리고 모드 전환할 거나 볼륨 조절할 때 나는 안내음 등에 대한 볼륨 설정까지도 가능합니다. 네, 이어서는 성능입니다. 저는 헤드폰의 성능을 따진다면 크게 음질, noise cancelling, 그리고 많은 사람이 있을 때 끊김 정도 요렇게 좀 따져볼 수가 있을 텐데요. 가장 먼저 음질입니다. 이건 소니의 마크 파이브와 비교하게 되어 조금 죄송합니다만 성능 차이가 값어치를 하는 정도인지 정도는 판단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A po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in fate, don't believe in ceilings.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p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ause I'ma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구독자분들께서는 마이크를 통해 전달되는 음원을 듣다 보니 어느 정도 왜곡이 될 수 있는데, 실제로 체감해본 저에게 있어서는 이 강력한 저음을 위한 뭐 네오디뮴 유닛 드라이버를 사용했다고 표기되어 있긴 하지만 글쎄요, 역시 가격으로 찍어 누르는 듯한 느낌을 아, 소니에서 강력하게 받았습니다. 저음을 통한 음의 밸런스가 조금 부족하다고 체감이 되었지만 단순히 그냥 부족하다 정도가 아니라 약간 좀 찌르는 듯한 고음의 위주로 들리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좀 떨어져가지고 들었을 때 약간 수화기 너머? 무전기 너머로 좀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좀 많이 사용하다 보면 또 적응이 가능한 정도의 음질이 아닐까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들려지는 스피커 모듈이 아니라 마이크의 음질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음질 비교는요, 조용한 곳과 시끄러운 환경에서로 에어팟 프로 일 세대, 소니의 마크 파이브, 비티 사천 순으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느 정도의 소음을 통해서 들려드린지 먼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뒤에서 굉장히 강한 공사장 소리가 들리는데 이 상태에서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현재는 에어팟 프로 일 세대로 테스트 중입니다. 주변 환경은 조용한 환경을 조성해 놓았는데 어느 정도 차이인지 판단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재는 에어팟 프로 일 세대로 테스트 중입니다. 주변 환경은 시끄러운 환경을 조성해 놓았는데 어느 정도 차이인지 판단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재는 소니의 마크 파이브로 테스트 중입니다. 주변 환경은 조용한 환경을 조성해 놨는데 어느 정도 차이인지 판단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재는 소니 마크 파이브로 테스트 중입니다. 주변 환경은 시끄러운 환경을 조성해 놓았는데 어느 정도 차이인지 판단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재는 브리츠 비티 사천으로 테스트 중입니다. 주변 환경은 조용한 환경을 조성해 놓았는데 어느 정도 차이인지 판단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재는 브리츠 비티 사천으로 테스트 중입니다. 주변 환경은 시끄러운 환경을 조성해 놓았는데 어느 정도 차이인지 판단 부탁드립니다.
사실 마이크 음질은 저 외부 인동이 잦은 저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좀 중요했는데, 개인적인 체감으로는 에어팟 프로 일 세대 같은 경우야 뭐 이어폰이기 때문에 마이크에 조금 더 특화되어 있지 않을까 판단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헤드폰 같은 경우 양방향 노이즈 cancelling처럼 주변 소음을 차단하는 능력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비티 사천도 크게 뒤지지 않는 모습에 조금은 놀랐습니다. 네, 다음은 노이즈 cancelling 성능입니다. 일반적인 말소리가 들리는 뭐 잔잔한 카페나 차 도로변의 소음, 공사장 소음 등에서 좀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오히려 노이즈 cancelling이 심하지 않아서 안전하다는 평도 있었거든요. 개인적인 체감으로는 노이즈 cancelling 성능을 작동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지하철에서 옆 사람이 통화로 죄송합니다 하는 소리 깜짝 놀라서 이렇게 돌아볼 정도였습니다. 뭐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다는 이야기예요. 다음은 연결성입니다. 이 블루투스 헤드폰 특성상 하루에도 쓰고 벗고가 최소 네 번, 뭐 많게는 여섯 번에서 열 번까지도 반복이 되기 때문에 연결은 얼마나 빠르고 편하냐, 연결되거나 연결 해제 및 종료가 식별이 편안한가도 반드시 따져봐야 하는데, 페어링으로 최초 연결하고 나서 뭐 전원만 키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거야 누구나 알고 계시겠지만 어, 상대적으로 요 연결 해제나 연결 시 파워를 키고 또 종료하는 것 과정이 바로바로 판단도 안 되고 좀 긴 시간 버튼을 눌러야 되는 불편한 점도 좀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개인적으로 비티 사천을 사용하면서 이 연결 때문에 조금은 불편했던 점이, 음악을 듣다가 헤드폰을 벗으면 보통 음악이 멈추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굳건하게 재생하는 걸 멈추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내가 무슨 영상을, 무슨 노래를 듣고 있는지가 바로 옆 사람에게 아주 쉽게 노출된다는 점이 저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네, 브리츠의 비티 사천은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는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마크 파이브가 오 점 이니까 이 제품은 마크 파이브와 동일한 블루투스 버전을 탑재했습니다. 유효 범위는 십 미터 정도로 기재되어 있기는 한데 이 블루투스가 사람 많은 곳에 가면 끊긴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해당 제품을 지하철을 타면서 좀 왔다 갔다 해봤었는데 지하철 안에서 앉았을 때 맞은편 상태가 안 보일 정도의 붐빔, 그럴 때는 한두 번씩 끊겨서 좀 참을만 했지만 이 열차에서 내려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기 위해 줄을 선다라거나 개찰구에 사람이 와르르 이렇게 몰렸을 때는 너무 심각하게 끊겨서 못 들어줄 정도더라고요. 추가적으로 배터리는 사백 밀리암페어, 충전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면 완충이 되는데 재생 시간은 볼륨 한 팔십 퍼센트 상태에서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는 이십구 시간, 꺼서 재생했을 때는 사십구 시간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물론 뭐 볼륨 팔십 퍼센트라는 제한적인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완충에 세 시간 소요되고요. 노이즈 cancelling 켰을 때는 최대 삼십 시간이 재생 가능한 마크 파이브와 비교했을 때 배터리는 그렇게 크게 아쉽지는 않았습니다. 어쩌면 성능이 부족해서 배터리가 오래 가는 걸 수도 있어. 다음은 무게입니다. 헤드폰을 고르시는 수많은 기준 중에 이 무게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제가 가지고 있는 소니의 마크 파이브를 들어보시는 분들도 무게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시곤 무게 때문에 산다라는 이야기가 많을 정도로 에어팟 맥스에 비해 좀 가벼운 무게를 만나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비티 사천의 무게도 한번 재볼게요. 비티 사천의 무게는요 이백삼십칠 그램입니다. 이 음향기기라는 게 무게가 무조건 가벼운 게 좋은 걸 의미하지는 않지만 이 헤드폰 특성상 가벼워야 목에 무리나 피로감이 덜한 건 사실이니까요. 근데 오히려 소니의 마크 파이브가 거의 한 이백사십팔 그램 가까이 되거든요. 되게 신기한 게 오히려 무게가 한 십 그램 정도 더 나가는데 밸런스를 잘 잡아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굉장히 가볍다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게 몇 가지 논란거리나 좀 더 이야기해야 될 사항이 있기는 한데 음질을 높게 올렸을 때 옆 사람에게 셀 정도로 좀 너무 잘 들린다 이런 이야기도 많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실험을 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되게 신기한 게 생각보다 큰 차이가 없어요. 볼륨 최대시 뭐 둘 다 새는 건 똑같았고, 어쩌면 비티 사천이 이 확 귀에 붙어서 그런지 조금 더 덜 샌다라고 말해도 될 정도의 느낌이었습니다. 또한 충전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C타입 단자로 진행을 하는데 이 C타입 단자를 통해서 유선 연결이 가능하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말이 좀 많아요. 해당 제품을 구매하면서 함께 주는 C타입 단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정식 C타입 단자가 아니면 제품에 무리가 간다, 오래 쓰지 못한다, 금방 고장난다라는 후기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다른 케이블로 했을 때 큰 차이는 없었는데 혹시 겪어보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빠른 속도로 브리츠의 비티 사천 에이엔씨를 리뷰해봤는데요. 실제로 구만 원대 헤드폰 치고는 너무 잘 만들어져서 디자인만 조금 더 개인적으로 끌리면 안 살 이유가 없을 정도의 좋은 스펙이라고 생각은 했습니다. 이 가격 이 제품이면 가성비 헤드폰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하지만 만약 대중교통 이용이 잦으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좀 말리고 싶다라는 거, 이건 진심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구매하거나 구매하지 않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티티씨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